유리 가가린 1934년 3월 9일에서 1968년 3월 27일 러시아의 우주비행사. 1961년 4월 12일 보스토크 1호를 타고 1시간 29분 만에 지구의 상공을 일주해 인류 최초의 우주비행에 성공하였다. 스몰렌스크주 출생. 콜호스 구성원의 집안에서 태어나 사라토프의 공업중등기술학교 재학 중에 항공클럽에서 비행기술을 익혔고 오렌부르크의 항공학교를 졸업한 뒤 공군에 입대하였다. 1961년 4월 12일 보스토크 1호를 타고 1시간 29분 만에 지구의 상공을 일주함으로써 인류 최초의 우주비행에 성공하였다. 우주에서 지구를 본 감상을 지구는 푸른빛이었다라고 한 말은 유명하다. 우주비행에 성공한 뒤 중위에서 소령으로 특진하여 우주비행사대 대장 등을 지내고 대령으로 진급하였다. 1968년 3월 27일 비행훈련 중 타고 있던 제트훈련기가 모스크바 근교 블라디미르주의 한 마을에 추락하여 사망하였다.